제러드 다이아몬드는 말합니다. 문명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택들이 쌓여 무너진다. 우리는 흔히 문명을 몰락시킨 사건을 전쟁이나 재난 같은 거대한 충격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역사는 다릅니다. 문명의 붕괴는 항상 천천히 그리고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옵니다. 고대 문명들을 보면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문제로 시작됩니다. 조금씩 나무가 줄고 조금씩 물이 오염되고 조금씩 교역이 끊어지고 조금씩 지도자가 현실을 외면하고 이 작고 작은 선택들이 누적되면서 문명은 서서히 약해집니다. 그리고 임계점에 도달하는 순간 강했던 문명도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다이아몬드는 말합니다. 작은 선택이 문명을 파괴했고 작은 선택이 문명을 지켜왔다. 이 메시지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놀랍도록 동일합니다. 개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어제 미뤘던 작은 선택, 오늘 포기한 작은 습관, 내일 하지 않을 작은 행동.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오 년 뒤, 십 년 뒤 우리 삶을 바꿉니다. 반대로 오늘의 작은 실천, 책 십 쪽 읽기, 십 분 운동하기, 새 기술 조금 배우기. 이 작은 변화들이 전혀 다른 미래를 만들어냅니다. 문명을 바꾼 힘도 개인을 바꾸는 힘도 결국 작은 선택의 누적입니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선택이 쌓일 때 문명도 인생도 새로운 길로 나아간다. 지혜의 산책 야겸이었습니다. 더 깊은 성찰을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